네, 서울시청에서 통역을 마치고 버스로 열심히 달려서 용인에 왔습니다. 지금 저희 용인에 왜 왔냐고요? <laughs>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입니다. 네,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이기도 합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할 음료는 하얀 다방에 어, 이게 뭐지? 요거트? 스무디 요거트? 네, 이런 거예요. 저희 학교에 지금 벚꽃이 만발했어요. 그래서 벚꽃을 찍어 보고 싶어서 지금 벚꽃을 찍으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더 많이 오네요. 네, 이제 네, 저희 학교가 보이네요. 저는 오늘 영어 수업을 들으러 열심히 열심히 아이고야 언덕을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, 지난주에 문자 통역이 없어서 사실은 수업하는데 청각장애인 학우분들이 우리 동기분들과 선배님들이 좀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어, 다행히도 에이유디에서 도움을 주셔서 오늘은 원격으로 문자 통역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연결만 <laughs> 시도하고 에이유디에서 이제 진행을 해주실 건데요. 너무 감사드리고 잠시 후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